2021년 우리 거성초 초록지킴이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난 3월 두근두근 새 학년이 시작되었어요. 올해는 선생님께서 우리 학교가 에코트리스, 초록지킴이, 하여튼 무슨 학교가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는 잘 몰랐지만 그래도 뭔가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선생님들은 유독 바빠 보였어요. 알고 보니 새학기 전부터 여러 기관을 찾아가 우리가 재미있게 공부할 것들을 준비하고 또 많은 분들께 도움을 요청하고 다니셨대요. 그리고 지금도 매주 교원학습 공동체에서 우리들이 재미있어 할 일을 만들고 계세요. 우리도 올해 많은 활동을 했답니다. 매일 아침 기후행동 1.5도씨 앱으로 퀴즈랑 이벤트도 하고 초록지킴이 실천 기록장에 실천 일기랑 환경문제 신문 스크랩까지. 아휴, 이것저것 엄청 많이 해요. 처음에는 귀찮기도 했지만 이제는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에요. 교실도 많이 달라졌어요. 친구들과 환경지킴 실천 게시판도 적고 우리의 추억을 사진으로 남기는 공간도 새로 생겼어요. 또 선생님 책상엔 신기한 멀티탭이 설치됐고 제겐 식물 친구랑 아쿠아포닉스 친구가 생겼어요. 화분도 플라스틱이 아니라 코코넛 화분이라서 환경오염도 덜 시킨대요. 또 시간이랑 온도, 습도를 알려주는 똑똑한 시계도 생겼어요. 학교도 이곳저곳 많이 바뀌었어요. 쓰레기 분리배출하는 곳을 고치고 분리배출 방법도 자세히 적어놓아서 이제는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분리배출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회용품 문제. 우리는 물티슈 대신 걸레와 손수건을 쓰고 종이컵 대신 내 텀블러를 써요. 세면대에는 손을 대야만 물이 나오는 절수기가 달려있어서 씻을 때 조금 불편하지만 그래도 물을 아낀다는 생각에 뿌듯합니다. 올해는 행사도 많이 했어요. 식목일 행사에 탄소 흡수율이 높은 케냐프랑 많은 토종 식물들을 심었는데 내가 학생인지 농부인지 헷갈릴 정도로 정말 많이 심었어요. 힘들었지만 우리가 노력해서 지구 환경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보람찼어요. 부모님들과 함께한 생태 캠프도 재미있었어요. 특히 고기 없는 채식 사랑 식단으로 저녁을 먹었는데 직접 요리하니 아주 꿀맛이었답니다. 그러고 보니 올해는 학교 급식에도 푸드 마일리지를 생각해서 고기가 안 나오는 날과 잔반 없는 날 행사일이 많았어요. 캠프 둘째 날에는 우리 고장 바다에서 바다환경 보호 캠페인을 했어요. 캠페인 활동 후엔 우리 모습에 감동받으신 해양수산부 장관 아저씨가 답장도 해주시고 선물도 주셨어요. 우리 모습은 신문과 방송에도 실려서 열심히 쓰레기를 줍고 목이 터져라 외친 보람이 있었어요. 올해는 기후환경과 생태환경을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현장 체험학습을 많이 갔어요.
생태계 교란식물에 대해 배우고 직접 찾아 모두 뽑아버리고 동해바다가 더워서 가출한 명태도 찾아냈어요. 또 산불 피해 지역도 가보고 우리 생태환경을 진지하게 돌아보았습니다. 다 말하지 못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1년이 지나갔어요. 지난 1년 동안 학교도 교실도 수업 모습도 많이 바뀌었지만 무엇보다 가장 많이 바뀐 것은 저 자신 같아요. 저는 이제 기후변화에 관심을 갖고 생태환경을 지키며 배운 것을 실천하는 당당한 초록지킴이거든요. 앞으로도 쭉 우리 모두가 초록지킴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강원도교육청 지정 생태환경교육 연구학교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교사 홍성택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본교에서 2021학년도에 운영하였던 생태환경교육 사례를 압축해서 영상으로 제작하였는데 올해도 같은 과제와 방향으로 연구학교를 운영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코트리스 생태환경교육 프로그램을 통한 초록지킴이 성장 방안 연구란 주제로 종결연도 연구학교 운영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연구의 개요로부터 결론 및 제언 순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의 개요입니다. 최근 들어 기후위기나 환경 문제가 매우 심각한 사회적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은 어느 정도 기후위기에 대하여 인식하고 있지만 우리와는 먼 이야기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환경 문제는 우리 일상에 매우 근접해 있고 이에 대한 대응교육 및 생태환경교육 방안의 마련이 시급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학생들의 초록지킴이로서의 성장을 위한 에코트리스 프로그램을 구원 및 적용하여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생태환경교육 방안을 제시해보고자 합니다. 이번 연구학교 운영을 위해 사용된 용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트리스 프로그램은 생태환경을 의미하는 에코와 나무를 뜻하는 trees를 합쳐서 만든 용어로 기후위기나 환경 문제를 나무로 풀어보고자 하는 의도를 담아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나무를 영어로 표현한 trees에서 각 철자들을 약자로 활용하여 다음과 같이 일련의 교수학습 단계를 구성하였습니다. 초록지킴이는 본 연구를 통해서 학생들이 변화되기를 희망하는 상징적인 대상입니다. 기후변화 문제를 바르게 인식하고 지역의 환경 문제에 대하여 공감하고 관심을 가지며 환경을 위하는 행동을 실천하는 그런 전인적인 환경 역량이 성장된 어린이를 가리키는 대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태조사 및 분석입니다. 실태조사 결과 교육가족 구성원 모두 생태환경교육의 중요성에 대하여 공감하고 있으나 관련 기본 지식과 정보에 대한 이해 수준이 낮아 이에 대한 교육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학교의 교육전략 수립을 위해 SWOT 분석을 실시하였으며 그 결과와 그에 따른 운영과제 전략 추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차년도 연구 성과 분석을 통하여 다음과 같이 2차년도 연구 방향을 설정하였고 각 과제별로 수정 및 개선사항을 반영하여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은 연구과제의 설계입니다. 본교는 연구학교 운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문헌 및 선행연구, 실태조사 결과 분석을 토대로 다음과 같이 과제를 설정하였습니다. 과제 1에서는 에코트리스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기반을 조성하고, 과제 2에서는 에코트리스 프로젝트 학습 모형을 개발 및 적용하며, 마지막으로 과제 3에서는 초록지킴이 특색 프로그램을 전개해 나갑니다. 다음으로 연구과제의 실행입니다. 먼저 과제 1에서는 에코트리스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기반을 조성하기 위하여 환경을 구축하고 역량 강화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연구학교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환경 구축은 학생, 교실, 학교, 지역사회 영역으로 구분하여 구축하였습니다. 먼저 학생 영역입니다. 다양한 생태환경교육 프로그램의 활동 기록 및 피드백을 위하여 초록지킴이 실천 기록장을 마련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지구를 위한 기후행동 1.5도시 앱과 강원도교육청에서 추진하는 지구에서 함께 살자 프로젝트와 연계한 행가래 앱을 전교생이 가입하여 앱 활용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은 교실 영역입니다. 교실 에너지 절약 여건을 조성하였으며 교실 환경 게시판을 마련하여 환경 관련 소식 및 결과물을 게시하였습니다. 생태환경 관련 소통 채널로 홈페이지와 연동되는 IM스쿨 앱을 활용하였고 모바일 안내장을 통해 종이 감축의 효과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재활용 페트병이나 친환경 소재 화분을 이용하여 교실 창가 화단을 설치하고 1인 1식물 가꾸기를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은 학교 영역입니다. 교내 생태환경교육 단계별 온 오프라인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홈페이지를 정비하고 연구학교 게시판을 개설하여 운영하였으며 학교 현관 및 복도에 생태환경교육 홍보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학교 생태텃밭 및 뒷산 산책로를 조성하였습니다. 학교 운동장 주변에 그로우백을 활용한 텃밭을 조성하여 학생들의 접근성을 높였고 생명 다양성 교육에서 강조하고 있는 토종 종자 식물 위주로 재배하였습니다. 쓰레기 분리배출 공간을 재정비하였습니다. 분리배출 수거함을 교체하고 분리배출에 대한 안내문을 설치하여 교육의 공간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지역사회입니다. 고성 인근 지역 및 강원도 내 다양한 환경 관련 단체, 기관과 접촉하여 에코벨트를 구축하였고 학생 교육활동 및 교사와 학부모의 연수를 의뢰하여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역량 강화입니다. 전문적 학습 공동체 운영을 통한 교사 역량 강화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교사 연구활동, 수업 공개 및 장학활동, 놀이소통망 활용, 교사 연구 동아리 운영 등 교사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학생 역량 강화를 위하여 환경도서 활용 프로그램, 미디어 활용 프로그램, 학생 자율 동아리를 운영하였습니다. 학부모 기본교육 및 연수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학교 홈페이지 연구학교 게시판과 매월 발간되는 소식지와 계기교육 자료, 학교 설명회와 공개수업, 전문가 초빙 연수, 학부모 자율동아리를 운영하여 학부모의 역량 강화와 참여를 유도하였습니다. 더불어 2차년도에는 학교와 가정을 연계하여 초록지킴이 실천 프로그램에 대한 참여 의지를 높이고자 가정연계 탄소 포인트 챌린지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과제 2, 에코트리스 프로젝트 학습 모형 개발 및 적용입니다. 학년별 생태환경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에코트리스 프로젝트 학습 모형을 구안하여 적용하였습니다. 학년별 생태환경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및 적용하기 위하여 학년별 교육과정을 분석하고 주제를 설정하여 10에서 15차시 분량의 교과융합 주제중심 교육과정 재구성을 실시하여 적용하였습니다. 1학년 프로젝트 학습 주제는 우린 모두 소중해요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생물이 존재하며 모든 것은 소중하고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그에 맞는 태도를 갖는 것을 목표로 교육활동을 구성하여 적용하였습니다. 2학년 학습 주제는 우리 학교 주변의 사계절입니다. 계절에 따라 다양하게 변화하는 학교 주변의 자연환경을 관찰하면서 자연의 아름다움과 고마움을 느끼고 환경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마음을 갖도록 교육활동을 구성하여 적용하였습니다. 3학년 학습 주제는 월이와 함께하는 지구 살리기 프로젝트입니다. 월이 애니메이션 이야기를 통해 지구에 넘쳐나는 온갖 쓰레기 문제를 인식하고 탐구하며 이를 해결해 나갈 수 있게 수업을 구성하여 적용하였습니다. 4학년 학습 주제는 그래서 우리가 지켜요입니다. 1차년도에 진행하였던 프로젝트 학습과 연계하여 우리 고장 환경오염 문제를 조사하고 탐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생활 속 실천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교육활동을 구성하여 적용하였습니다.
5학년 프로젝트 학습 주제는 감탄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지역의 기후변화로 인한 다양한 문제들을 중심으로 탄소 발생량과의 연관성을 탐구해보고 탄소 발생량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여 실천해볼 수 있게 교육활동을 구성하여 적용하였습니다. 6학년 프로젝트 학습 주제는 생명을 키우는 한해살이입니다. 목화의 한해살이를 통해 생명의 자람을 체험하게 하고 목화솜을 이용한 다양한 생활용품 만들기로 식물의 가치와 중요성을 인식시킬 수 있도록 교육활동을 구성하여 적용하였습니다. 학년별 프로젝트 학습과 더불어 과학, 보건, 영양 교과에서도 환경 관련 주제를 선정하여 해당 교과와 연계하여 프로젝트 학습을 운영하였습니다. 지난 1차년도에도 다음과 같은 주제로 학년별, 교과별 교육과정 재구성을 통하여 프로젝트 학습을 구성하여 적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과제 3, 초록지킴이 특색 프로그램 전개입니다. 먼저 초록학교 만들기에서 산무운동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산무운동은 기후변화나 환경문제의 원인이 되는 음식물 쓰레기, 고기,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말자는 운동으로 학생과 더불어 정교직원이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특히 매주 수요일은 잔반 없는 날, 월 2회 채식사랑 식단을 운영하였고 본교에서는 일회용품 사용을 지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무 활용 교육입니다. 나무 심기부터 나무로 생활용품 만들기까지 나무를 심고 가꾸고 활용하는 과정으로 교육활동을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역 환경단체 연계 교육을 운영하였습니다. 우리 지역에 있는 환경연합, 마을선생님, 설악생태학교 등 환경 관련 전문가 및 단체와 연계하여 전문적인 환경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외부기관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환경부, 강원도 자연학습원, 고려대 사회봉사단, 한국언론진흥재단 등 많은 외부기관과 연계하여 대면 수업, 토의토론학습, 화상수업, 교재교구 지원 등 다양한 방식으로 교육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학생 생태환경 관련 체험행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린 과학의 날, 학부모 동반 생태야영, 생태 현장 체험학습 등 다양한 체험행사를 운영하였습니다. 특히 학생, 학부모, 교직원 모두가 함께한 아나바다 알뜰시장 수익금은 1차년도 50여만 원, 2차년도 70여만 원을 그린피스 단체 및 지역 주민자치센터에 기부하여 사회 환원 및 나눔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신재생에너지 발전 가능성 프로젝트입니다. 본교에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신재생에너지를 설치할 수 있을지 가능성을 조사하고 데이터를 모아서 한국에너지공단의 프로젝트 결과물과 편지를 보냈으며 이에 대하여 에너지공단에서 본교를 방문하여 프로젝트 결과에 대한 자문과 신재생에너지 관련 학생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학교 에너지 사용 전략 및 쓰레기 발생량 감소 프로젝트입니다. 지난 2년치 전기 물 에너지 사용량, 급식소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 등을 월별 데이터를 모아 현황판으로 제작하였으며 올해 에너지 사용량과 쓰레기 발생량을 매월 수집하여 학생들과 함께 에너지 사용량과 쓰레기 발생량의 변화를 분석하고 차후 에너지 절약 활동을 위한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초록 마을 만들기 프로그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마을과 지역을 중심으로 다양한 환경 문제들을 알아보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여 실천해보는 학년군 단위 탐구 프로젝트를 구성하여 운영하였습니다. 1차년도에 세 가지 주제를 운영하였고 2차년도에도 새로운 세 가지 주제로 탐구 프로젝트를 구성하여 운영하였습니다. 먼저 1차년도에 운영하였던 우리 숲이 불타고 있어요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지역의 산불 문제를 주제로 실태를 조사하고 산불터를 직접 방문해서 그 심각성을 체감하고 숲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을 표현해보고 숲을 위하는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과정으로 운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바다가 오염되고 있어요입니다. 해양 쓰레기 문제를 주제로 학생과 교직원, 학부모가 모두 동참해서 캠페인 활동, 서명운동, 줍깅 등을 실시했고 캠페인 서명운동 결과물과 관련 기관의 해양 쓰레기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전교 어린이의 의결문, 학생들 편지를 모아서 해양수산부로 전달하였으며 이에 대하여 해양수산부로부터 해양 쓰레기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회신과 장관 영상편지 및 기념품을 전달받아 본 프로젝트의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가출한 명태를 찾습니다입니다. 동해안 명태가 사라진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고 한해성 자원수산자원센터를 직접 방문하여 명태 복원 과정을 탐구하였으며 UCC 제작 및 토종 명태 복원하여 시연하기 등 표현 및 나눔 과정으로 프로젝트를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올해 추진하였던 초록 마을 만들기 프로그램 우리 숲 푸르게 푸르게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지역의 숲을 주제로 숲을 지키기 위해 나무를 심어 학교 숲을 조성해보고 지역에 있는 숲사랑 홍보관을 직접 방문 및 체험활동을 통하여 숲의 중요성과 산불 예방 방법을 익히고 마지막으로 산불 예방 숲사랑 캠페인을 진행하는 과정으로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역사회 중고거래로 환경을 지켜요입니다. 우리 지역을 중심으로 자원순환과 재사용의 의미를 부여하여 일반화 가능한 온라인 중고물품 거래를 통해 자원을 절약하고 수익금을 환경보존을 위해 기부하는 방향으로 교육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바다는 우리가 지켜요입니다. 1차년도에 진행하였던 우리 바다가 오염되고 있어요 과제와 연계하여 우리 바다는 우리가 지켜요 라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마련하여 운영하였습니다.
해양환경교육센터와 연계하여 바다환경 문제의 실태와 원인 등을 파악해보고 문제 해결을 위한 비치 클린 활동과 7번가의 기적 beach clean challenge 확산 활동을 마련하여 운영하였습니다. 본교에서는 올해 3월부터 2주에 한 번씩 마을 앞바다 및 항구 일대에서 학년군 단위로 돌아가며 비치 클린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더불어 환경사랑 실천의 확산을 위하여 7번가의 기적 beach clean challenge 프로젝트를 마련하였고 강원도 내 30개 학교 및 500여 명 이상의 학생들이 참여하여 본 프로젝트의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올해 가장 중점을 두고 추진한 교육활동인데 이와 관련된 홍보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
바다 환경을 지킵시다. 7번가의 기적.
다음은 연구 결과 및 검증입니다. 본 연구의 효과 검증을 위해 학생, 학부모, 교사를 대상으로 연구 과제별 만족도 평가와 학생들의 환경의식 태도 변화를 측정하여 분석하였습니다. 생태환경교육 프로그램 과제별 만족도 평가 결과 학생, 학부모, 교사 모두 전 항목에서 80% 이상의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환경부에서 개발한 환경의식과 태도 변화 설문 측정 도구를 활용하여 에코트리스 생태환경교육 프로그램을 통한 학생들의 환경의식 태도 변화를 대응표본 T검정으로 분석하였으며, 검증 결과 언어적, 행동적, 정서적 영역에서 각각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및 제언입니다. 생태환경교육 연구학교 운영을 통하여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 생태환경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기반 조성을 통하여 환경에 대한 관심을 고조시키고 환경교육 문화와 분위기를 조성하였습니다. 둘째, 생태환경교육 프로그램을 통하여 학생들의 환경 지식, 가치, 태도의 요소를 조화롭게 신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셋째, 학교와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한 특색 프로그램을 통하여 학생들이 기후위기가 매우 근접했음을 체감하고 자발적인 환경 실천과 참여를 유도할 수 있었습니다. 생태환경교육 운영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학교 환경교육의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합니다. 현재 학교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환경교육을 살펴보면 텃밭교육이나 숲체험 등 대부분 생태 안에서의 교육 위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현 시점에서는 생태 안에서의 교육과 더불어 생태에 관한 교육이나 생태를 위한 교육 또한 학교 현장에서 강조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학생들이 생태나 환경을 대할 때 친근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환경교육 프로그램이 학생들이 호응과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는 재미있고 즐거운 체험과 실천 위주의 교육활동으로 구완되어 운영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마을과 지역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환경 쟁점이나 문제들을 발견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함께 탐구하고 실천해보는 방향으로 환경교육이 구완 및 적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연구학교를 마치며 우리 교육가족 구성원들의 생각과 느낀 점, 변화된 모습 등을 인터뷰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기후변화에 대해 하나도 몰라서 잘할 수 있을까 걱정되기도 하고 기후변화가 뭔지 궁금했어요.
처음에는 생태환경 학교를 하는 것이 싫었던 것 같아요. 공부하기까지도 바쁜데 이것까지 하면 힘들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고, 우리 선생님들 힘들겠다. 괜찮을까?
이해가 안 가는 내용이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연구학교를 한다고 생태가 좋아질까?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이들과 가장 고민했던 점은 이 효과에 대한 불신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은 개개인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국가, 나아가서는 전 세계가 함께 노력해야 하는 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환경이 바뀔까요? 정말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어요, 선생님? 이라는 질문에는 선뜻 그렇다고 이야기해 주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네, 과학과 도덕 전담을 맡고 있는데 연구학교 주제하고 관련된 내용들을 뽑는데 가장 어려웠었고, 담임들하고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할 때 사전에 많은 준비가 없다면 프로젝트 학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연구학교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많은 준비가 없다면 이 효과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다른 연구학교에서도 이것을 유념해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처음에는 어려운 말들이 많이 나와서 되게 재미가 없었는데 공부를 하면서 하나둘 알게 된 것 같아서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귀찮기도 하고 하기 싫은 마음도 있었지만 해보니까 이제는 잘 알게 돼서 좋았고 환경을 위해 잘 실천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이번 생태환경 교육들로 지구를 많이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고 공감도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재미없고 지루한 생태환경 수업이었는데 지금은 무슨 말인지도 이해가 너무 잘 가고 재밌었던 생태환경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생긴 교육적 효과뿐만 아니라 제 자신에게도 많은 변화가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자원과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한 번 더 움직이고 신경 쓰는 것들이 솔직히 귀찮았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습관이 된 것 같아서 괜찮아요.
습관이 많이 생긴 것 같은데 절약하는 습관 그리고 일회용품을 적게 쓰는 습관들이 생긴 것 같아요.
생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생활 식습관들도 많이 달라졌고 종이컵도 사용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밥 먹을 때도 먹을 만큼만 딱 먹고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아이가 학교에서 배우고 온 것을 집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부모를 가르쳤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했던 변화는 그런 의식의 변화가 아닐까 합니다. 나만의 이익이 아니라 자연과 환경, 나아가서는 지구의 어떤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교육을 하게 된 게 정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눈에 보이는 변화도 물론 컸지만 무엇보다도 아이들과 환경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요. 이 일을 했을 때 환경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생각이 변하니까 자연스레 행동도 변하게 돼서 그런 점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환경이나 기후는 공부하면 할수록 심각성이나 시급성에 대해서 매우 공감이 가고 여러분들도 모두 공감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인류의 생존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장 무엇이라도 해야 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또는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매우 작고 소소한 일들이지만 이러한 일들이 모이고 확산된다면 그 효과는 매우 크리라 확신합니다. 따라서 환경사랑 실천에 학교 환경교육에 힘쓰시는 모든 선생님들께 힘내시라고 전해드리고 싶고 학교 환경교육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도교육청 지정 생태환경교육 연구학교 종결연도 운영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